안녕하세요. Amanda입니다. 우리가 긍정과 부정을 얘기할 때 가장 흔하게 이야기하는 예시가 있어요. 바로 물이 반 정도 차 있는 물컵입니다. 같은 양의 물이 차 있는 같은 컵인데도 어떤 사람은 물이 이렇게나 많아? 라고 말하기도 하고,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것을 기준으로 긍정과 부정을 이야기해 왔는데요. 오늘 저는 긍정과 부정을 구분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까 합니다. 컵에 차 있는 물이 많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서 정말 물이 많다고 생각해서 행복해하고 만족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이 정도면 됐지 뭐, 어쩔 수 없지, 아 귀찮아, 굳이 뭘 또 물 사러 마트까지 가, 그냥 마셔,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로는 물이 많다고 괜찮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저 나태하고 게을러서 더 행동하기 싫은 마음에 현실을 에둘러 만족한다고 다독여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마음은 꽤 여러 이득을 가져다 줍니다. 지금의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에서 피할 수도 있고, 자신의 게으름을 고치지 않아도 되고, 귀찮은 상황을 만들지 않아도 되죠. 즉, 거짓 긍정은 나를 행동하지 않게 하고 적극적과는 거리가 먼 사람으로 이끌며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막게 됩니다. 눈앞의 당장의 이익을 통해 장기적인 이익을 얻을 수 없게 된다고 할 수 있죠. 물이 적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역시 두 분류로 생각해 볼까요? 정말로 불평불만이 가득한 사람이 있습니다. 물이 정말 너무 적다며 왜 항상 난 물만 마시려고 하면 이러냐고 투덜대고 짜증을 냅니다. 하지만 그런 자신의 마음에 지쳐 물을 더 사올 생각조차 하지 않죠. 모든 것이 짜증나고 답답하니까 그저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거나 그 상황에 순응해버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물을 마시려 할 때 이미 조금 마셔서 더 적어진 물을 보며 한숨을 쉬겠죠. 반면 적은 물을 보며 똑같이 투덜대지만 적은 물을 기회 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마당에 장이나 보자며 움직입니다. 더 좋은 브랜드의 물이 나왔나 찾아보죠. 집에 물이 떨어지지 않게 어떻게 할까? 정수기를 렌탈할까? 아이디어를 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악조건이 발전의 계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을 돌아봤을 때 진짜 긍정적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 상황에 만족한다고 해서 그것을 긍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시험에서 백 점을 맞아서 아, 역시 난 조금만 공부해도 백 점을 맞는다며, 난 역시 똑똑하다며 공부를 안 하고 놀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또 백 점을 맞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점수가 떨어지겠죠. 그런데 그 사람이 점수가 떨어졌다고 또 공부를 할까요? 아, 이번만 그런 거라며 합리화하고 공부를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기초적으로 공부를 해둔 게 있어서 점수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본다면 그래도 내가 좀 기본머리는 있네 이러며 그냥 웃고 넘어가지는 않는지. 가끔 우리는 이런 사람을 볼 때 아, 참 넌 낙관적이다, 긍정적이다 라며 애둘러 칭찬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거짓 긍정에 속아 자신의 발전을 둔화시키고 나태함과 게으름에 익숙해지는 오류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불평불만 혹은 점수를 짜게 매기지만 그것을 기회 삼아 더욱 발전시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채연이가 그런 경우죠. 자신 스스로에게 점수를 너무 낮게 매기고 그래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임하지만 실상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욱 후한 점수를 주고 그들을 응원하고 배려하는 채연이의 모습을 누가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할까요? 누가 부정적인 아이라고 생각할까요? 사실 본인은 자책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지만 결코 그것은 부정적인 것도 정말 낮은 점수의 사람인 것도 아니기에 스스로를 가꾸고 발전시키는 진정한 긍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동안 거짓 긍정에 속아오시진 않았는지 꼭 점검해 보시고 혹시 주변에 거짓 긍정의 모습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혼내고 지적하기보다 그 사람들이 진정한 긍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독려하고 응원해 주세요. 또한 진정한 긍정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심하게 자책하기보다 스스로 사랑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랑과 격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